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달팽이에요. 검은 오름으로 올라갈 때 왜 저를 죽이는 거예요? 왜 속도가 느리다고 저를 죽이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제 소리가 안 들려서요. 다시 갈게요.
너무 커가지고.
네, 너무 커서 저희 목소리가 안
기타 소리도 지금 안 들립니다.
미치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달팽이에요. 검은 오름을 올라갈 때 왜 저를 죽이는 거예요? 제 속도가 느리다고 저를 죽일 필요는 없잖아요. 다른 데로 옮겨주면 되잖아요. 왜 나뭇가지로 돌멩이로 쿡쿡 찔러요? 그래서 죽으면 무서울 거예요. 새들아 안녕. 우린 벌레들이야. 우리가 너희들에게 편지를 쓰는 이유는 우리를 너무 많이 죽이지 말라는 거야. 만약 너희들이 우리를 많이 잡아먹으면 우리가 많이 없어지잖니. 하루에 곤충 반, 열매 반씩만 먹어줄래? 부탁이야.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민달팽이에요. 검은 오름을 올라갈 때 왜 저를 죽이는 거예요? 제 속도가 느리다고 저를 죽일 필요는 없잖아요. 다른 데로 옮겨주면 되잖아요. 왜 나뭇가지로 돌멩이로 쿡쿡 찔러요? 그래서 죽으면 무서울 거예요. 따따따라따따따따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라따따따라따따. 제 벌레 친구들 소개하겠습니다. 사마귀 알집 쌍쌍벌 알집 달팽이 민달팽이 무당벌레 누에나방고치 풍뎅이 지네 흰 호랑거미 호랑나비 애벌레 그리고 스파이더맨 오 스파이더맨 내 친구 거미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오 스파이더맨 내 친구 거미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오 스파이더맨 내 친구 거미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오 스파이더맨 내 친구 거미. 우리 집에도 살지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투쟁적으로 노래를 해야 돼서 네, 처음 겪는 상황이네요.
아, 예, 상당히 당황스러울 수 있겠지만 당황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평화롭게 사는 거는 서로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 같은데 오늘 밸런스를 맞춰주시지 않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다소 평화롭지 않지만 그래도 평화로운 마음으로 노래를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 죄송한데 이쪽 상수 기타 모니터링을 좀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예. 같이 올라가는 것 같은 막 그런 기분이 들어요. 좀 해보겠습니다.